자, 엘니뇨 라니냐에 대한 문제입니다. 편차라고 쌤이 무지하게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동태평양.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경도를 보면 전부 다, 전부 다, 이거는 왼쪽은 강수량이고 이쪽은 수온 약층이지만 둘 다 동태평양이에요. 여기 지금 자료가 주어진 게 아예 서태평양은 없어. 동태평양만 주어짐. 자료가. 알겠냐? 그래 놓고 봤더니 지금 보니까 시기를 보아하니 요때에 비해서 요때에 비해서 요 시기, 요 시기가 강수량 편차가 플러스인 것 같아. 여기 지금 동태평양이라니까. 동태평양에서 강수량이 평소보다 많아. 엘니뇨야. 여기도 약간 엘니뇨야. 그러면 여기는 강수량이 많은 이유는 무역풍이 약화돼서 따뜻한 물이 서쪽으로 안 갔단 말이야. 따라서 혼합층이 두꺼워. 일단 엘니뇨로 보이는데 한번 맞춤 해봅시다. 혼합층이 두꺼워. 수온약층의 깊이 편차도 플러스가 될 거야. 어허, 여기, 여기. 근데 잘 봐. B가 엘니뇨인데 A는 더 진해. 그럼 엘니뇨가 심한 거야. 그죠? 음, 엘니뇨가 심한 거야. 오히려 지금 C는 여기 보니까 하얀색이야. 오히려 더 얕아졌어. 이건 라니냐가 아닐까 싶습니다. 왼쪽에선 지금 안 나오고 있지만, 그지? 음. 여기는 라니냐. 자, 그럼 이제 문제 다 풀었어. 이 해역에 대한 설명으로 강수량은 A, A가 어디야? A, A. 어, A, B, C. 어, 써있죠. 어. A는 엘니뇨, B도 엘니뇨인데 여기가 강한 엘니뇨, 여긴 그냥 엘니뇨. 그럼 강수량은 A가 B보다 많겠네. 그죠? 강수량 편차가 더 진하잖아요. 용승은 C가 평년보다 강하다. 라니냐니까 C는 찬물이 솟아올라서 용승 강하다. 맞았고, 평균 해수면 높이는 지금 이 해역 동태평양이야. A가 엘니뇨 때가 라니냐 때보다 훨씬 높다. 오케이. 정답은 오 번이 되겠네요.